임기 말 이제라도 북한 바라기를 떨쳐내야 합니다. 오늘 북한이 다시 미상의 발사체를 동해상에 발사했습니다. 북한의 무력 시위는 올해 들어 벌써 7번째입니다. 한때 대학가에서 북만 본다라는 문재인 공부법이 유행했다고 합니다. 북만 바라본다란 뜻이 담긴 이른바 뼈를 때리는 풍자입니다. 이 정권은 임기 말을 맞은 지금까지도 오직 북한 바라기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의 백신 접종률이 65%를 달성하자마자 이인영 통일부 장관은 코로나 백신의 대북 지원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며 대북 백신 지원을 언급하고 나섰습니다. 여기에 더해 이 장관은 대화 재개 과정에서 종전선언이나 제재 완화 등이 상응 조치로서 검토될 수 있다는 의견까지 밝혔습니다. 참을 수 없는 막말과 욕설에도 숱한 도발과 뒤통수 때리기에도 참 한결같은 북한 바라기입니다. 지금까지 보여준 북한의 계속된 위협에 국민들의 안보 불안은 커져만 갑니다. 북한의 위장 평화쇼에 장단 맞춰 대화 무드를 지지율 상승 지렛대로 삼는 공식이 정권 내내 반복되고 있습니다. 북한이 미사일 발사, 도발 위협 등 강경 일변도로 나아가면 뒤이어 대북 지원책과 제재 완화라는 매우 잘못된 시그널을 주는 일을 언제까지 계속할 것입니까? 임기 말 대북 업적 쌓기에 집착한 나머지 성과를 위한 성급한 판단과 현실을 외면한 대북 정책은 두고두고 다음 정권에도 부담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다 된 밥에 재 뿌리자라는 심산으로 사회 질서와 국민 안전을 위협하는 민노총에게 고합니다. 백신 접종이 속도를 내며 위드 코로나에 대한 국민적 기대가 높아지는 상황에 민노총이 국민 안전을 위협하고 나섰습니다. 총파업 예고라니 다 된 밥에 재뿌리자는 것입니까? 2년에 가까운 시간 동안 고통은 인내하며 참아낸 국민들 입장에서는 기가 찰 노릇입니다. 민노총은 코로나19 이후에도 온갖 불법 집회와 시위를 강행했습니다. 언덕을 넘어 시위 장소로 진압하는 군사작전을 방불케 하는 모습까지 연출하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이미 양경수 위원장이 방역법 위반으로 구속된 상태입니다. 막무가내로 총파업과 대규모 도심 집회를 강행하겠다는 것은 몽리이자 국기문란 행위와 다를 바 없습니다. 특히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들의 삶은 벼랑 끝에 서 있습니다. 민노총은 진정한 사회적 약자에 대한 배려는 외면하고 비정규직 철폐, 노동법 개정과 같은 자신들만의 정치적 주장만을 되풀이합니다. 특권노조, 귀족노조라는 오명을 쓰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정부와 경영계가 자제를 촉구한 것은 물론 대학생들마저 집회금지를 촉구하는 대자보를 붙였습니다. 자영업자들은 민노총 앞에서 1인 시위를 한 바도 있습니다.
국민 안전을 위협하고 사회 질서를 무너뜨리며 다 된 밥에 재뿌리자는 심산으로 오로지 자신들만의 이익만을 추구하는 민노총의 집회와 시위는 철회되어야 마땅합니다. 정부와 경찰이 공언한 엄정 대응도 말로만 그쳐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번에야말로 불법 집회를 반복하는 자들을 발본색원하여 코로나19 극복을 방해하는 민노총의 법의 철퇴를 내려야 할 것입니다. 진실을 밝히려는 노력을 비웃는 자가 범인입니다. 피해자의 유족이나 담당 형사의 화난 얼굴을 보더라도 무표정이거나 웃거나 도리어 적반하장식으로 짜증을 내는 이상한 반응을 보인다. 사이코패스의 행동 양식에 대한 설명입니다. 어제 이재명 민주당 대선 후보가 야당 의원을 12번 비웃는 모습을 보면서 사이코패스를 보는 듯한 섬뜩함을 느꼈다는 국민이 많았습니다. 민주당과 이재명 캠프는 어제 국감 출석을 두고 승리했다는 자축하는 분위기입니다. 이 후보의 독특한 뇌구조의 집단으로 쇠뇌된 듯합니다. 어제 국감에서 이재명 후보는 가장 중요한 것을 잃었습니다. 바로 국민 호감입니다. 야당을 물고 늘어지는 물귀신 화법, 뻔뻔함과 뺀질함으로 일관하는 궤변, 사이코패스적인 비웃음까지 이 후보는 비호감의 종합 세트를 선보였습니다. 국민에 대한 예의도, 질문에 대한 최소한의 성의도, 피감기관 수장으로서의 소양도, 집권 여당 대선 후보로서의 품격도 없었습니다. 악마를 본 것 같다. 이재명 후보한테 표를 주느니 지나가는 개를 찍겠다. 라는 등 세간의 반응을 보고도 흥보에 성공했다는 자화자찬이 나올 수 있는지 그 뇌구조를 도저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국감장에 출석한 여당 대선 후보를 민주당 위원장과 의원들이 원팀으로 비호하는 모습에 국민들은 커다란 실망감과 허탈감을 느꼈습니다. 또 어제 검찰은 두 번째로 성남시청을 압수수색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번에도 의혹의 핵심인 시장실과 비서실은 쏙 빼고 압수수색 시늉만 하다가 끝났습니다. 민주당의 비호와 수사 의지 없는 검찰이란 든든한 뒷배가 있으니 국민적 의혹 앞에서도 이 후보가 코웃음을 칠 수 있는 여유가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어제의 국감을 통해 대장동 게이트의 성역 없는 수사와 실체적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 특검이 불가피하다는 것이 더욱 확실해졌습니다. 진실을 밝히려는 노력을 비웃는 자가 바로 범인입니다. 이상입니다.